진짜 뜬금없이. 헐! 나의 세계관이 만들어지고 있어. 어머나 뭐야. 다이아 나올 때까지 no death? 아이 쉽지. 다이아 한 개 나올 때마다 천 원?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다이아 한 개당 오백 원? 아이 깜짝이야.
선입금이요. 이 정도는 그냥 캐실 거라 믿어요.
안 돼! <laughs> 아직 캐지도 못했는데 선입금을 주면 어떡해요. 뭐야, 만 원이야? 만 원이면 다이아 몇 개야? 열 개? 아직 한 개도 못 깼는데? 에이!
열 개 더.
야! 스무 개? 엥? 에이! 십만 원?
미션 깐 사람인데
잠깐만, 만 원이 열 개니까 십만 원, 백 개야? 잠깐만, 나 그럼 지금 몇 개야? 백삼십오 개예요? 이제 마크 킨지 십 분 됐는데.
미션 성공.
미션 성공 아니야! 빚은 원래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. 저 현실에서 빚진 적도 없는데. 어, 철이다! 나이스!
강 백육십 개로 가죠.
야! <laughs> 이게 뭐야! 아니, 이제 철 캐고 있는 사람인데. 네, 연기나 캐스는 이제 이백 개밖에 안 남았어요. 금방임. 어, 다이아! 와! 잠깐만! 몇 개야? 다섯 개인가? 다이아몬드다! 예! 님들 백 개 캐고, 아니지, 오십 개 캐고, 아니지, 삼십 개 캐고, <laughs> 삼십 개 캐고 나머지 백칠십 개 행운 곡괭이로 캐도 돼. <laughs> 행운 곡괭이로 안 만들면 불가능할 것 같음. 다섯 번의 기회를 주는 건 어떠냐고요? 다섯 번의 기회는 뭐야? 아, 게임 모드 써서 다섯 번 안에 행운이 붙으면은 쓰는 거고, 아니면 그 상태로 가는 거라고? 어? 재밌겠는데? 어? 다이아 초기화 안 뽑, 아, 안 되면? 잠깐만, 그러면은 다섯 번 해가지고 그 안에 행운이 붙으면 그대로 가고, 행운이 안 붙으면 행운도 없이 다이아도 초기화해서 다시? 됐죠? 님들 이러면 된 거죠? 올릴게. 아니, 혹시 몰라, 혹시 몰라. 과연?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아! 두 번째 갑니다. 아, 효율 삼. 과연? 아, 잠깐만, 행운 이렇게 안 붙는 거였어? 잠깐만. 헉, 효율 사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아무런 짓 다야. 아! 행운 제발, 제발. 효율 사 아직 몰라. 아니, 잠깐만, 이거 버그 아니에요, 님들? <laughs> 효율만 붙는 거 버그 아니에요? 막트, 막트, 제발, 제발 행운 떠주세요, 제발요. 하, 님들 기회 두 번만 더 주면 안 돼? 두 번 안에 안 나오면 어떡하냐고요? 그냥 캐야지 뭐. 오케이? 오케이? 제발 행운, 제발 행운, 제발 행운. 아! 아, 또 잠깐만. 제발요, 제발요. 이백오십 개로 늘리고 두 번만 더 하자고? 이백오십 개는 너무 빡센데? 그럼 기회 세 번으로 주세요. 어때요? 아! 막트 갑니다. 이쯤 되면 그냥 궁금하니까 한번 해봄 그냥. 뭐 나와서 갖고 그런 거 없이 정말 행운이 나오는 건지 좀 해볼게요. 이제 몇 회 뜰지가 궁금해. 야! 이 미친! 마지막 게 인벤 리셋하고 한 번만 더 하자고? 갑니다. 어! 와! 마크 떴다. 다이아도 버릴게요. 초기화시킨다 했으니까. 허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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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그거 이거 지금. 총 열다섯 개? 오, 나쁘지 않다. 출발이 나쁘지 않다. 금방 캐네. 아이, 다이아 캐는 거 별거 없네.
혼자야?
아, 내 다이아! 곡괭이 터졌다고? 아. 어! 천둥이 쳤대요. 날씨 꺼. 깜짝 놀랐네. 맞아, 마인크래프트 하기 이렇게 어렵냐? 다이아. 설마 단 두 개? 아이씨. 잠깐만! 어이 잠깐만! 어이 잠깐만! 자연스럽게! 자연스럽게 캘 뻔했어! 효율곡으로 어이씨 놀래라. 아, 몇 게임? 와, 이렇게 떨어져서 있는 경우도 있네요, 님들? 아니, 개신기하네. 와, 잠깐만! 여덟 개! 한 개? 일단 한 개? 두 개? 음... 세 개! 어, 세 개 떴어! 그럼 다섯 개? 지금 오십 개 있었어요, 제가? 두 개. 네 개! 한 개. 두 개. 한 개. 세 개! 아니, 두 개! 그러면 잠깐만, 오십 개 있었으니까 열네 개, 열일곱 개! 이렇게 몇 개만 떠주라, 진짜. 진짜! <laughs> 다이아가 이렇게 나오는 게 어딨어! 이놈의 효율 때문에 <laughs> 캐던 것도 못 맞추고. 어, 다이! 하는 순간 캐져 있음. 어, 잠만요. 님들, 이거 연체로 하고 뭐냐 누적으로 한 다음에 다음에 또 해도 돼? 지금 합방 연락 와가지고. 아니요, 근데 사실 오늘 안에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은 나도 안 하긴 했어. 그럼 일단은 오늘의 일 차 빚 갚기 마인크래프트는 이렇게 하고 내일 모레 또 갚읍시다. 일 일차 빚 갚기 종료.
마인크래프트 임동무 서버. 음, 이건 뭐야? 와! 잠깐만, 이런 게 생겼어. 와, 이거 뭐야? 야, 저기 집 뭐야? <laughs> 당신은 뭔데 들어와 있어? <laughs> 여, 로기네 밀농장. 야, 백로기님이 진심이네, 여기. 하찮은 땅굴이를 이 인간은 또 여기를 언제 팠어? 이 사람들 대체 뭐하는 사람들이지? 진심이잖아, 마인크래프트. 그, 그 십 년에 끝나고 나서 마인크래프트를 또 들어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가지고 개웃기네. 우리 편집자들의 은밀한 취미생활을 소개합니다, 여러분들. 편집이 끝나고 나면 커피 한 잔을 들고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오곤 하죠. 아, 깜짝이야! 어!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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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먹어봐야지. 다이아 세 개. 나나나나 하면 몇 개지? 열세 개! 자갈의 암살에서 살아남았기 때문에 주는 다이아라고? <laughs> 어? 동굴이다. 야, 짱 큰 거 같은데? 어떤데?
안녕하세요.
아, 놀랬잖아요! 아씨, 갑자기 초록색깔 딱 떨어지길래 깜짝 놀랐. 어, 스켈레톤이다!